삭힌 음식은 오랜 세월 동안 인류의 식문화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해왔다. 자연의 힘에 의해 발효된 이러한 음식들은 독특한 맛과 향을 지니고 있어 많은 이들로부터 사랑받고 있다. 김치, 나토, 치즈, 된장 등의 예를 들 수 있는 삭힌 음식들은 각 나라의 식탁에서 특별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지만 이러한 음식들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는 알아두어야 할 점들이 있다. 삭힌 음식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바로 풍부한 유산균과 유익균들이다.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이러한 미생물들은 장 건강에 좋은 영향을 미친다. 미생물들은 장내 유익한 환경을 조성해주며 소화를 돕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준다. 특히 한국에서는 김치가 장내 건강에 탁월하다고 하여 많은 사람들이 즐겨 먹는 음식 중 하나이다. 또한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여러 가지 유익한 성분들이 있다. 예를 들어 나토에 포함된 나토키나아제는 혈액순환을 개선시키고 혈전 용해를 도와 심혈관 질환 예방에 기여할 수 있다. 치즈와 요구르트에 많이 포함된 프로바이오틱스는 면역력을 강화시키는 데에 큰 도움을 준다. 이렇게 삭힌 음식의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여러 유익한 성분들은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이바지한다. 하지만 모든 삭힌 음식이 건강에 좋은 것은 아니다. 지나치게 많이 섭취할 경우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는 위험 요소들이 존재한다. 예를 들어 발효 과정에서 소금이 많이 사용되는 경우 나트륨 과다 섭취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이는 고혈압을 유발할 수 있다. 또한 오래된 발효 음식이 상해서 유해한 미생물이 번식할 수 있어 식중독의 위험이 있다. 삭힌 음식을 섭취할 때 주의해야 하는 또 다른 점은 개인의 체질과 건강 상태를 고려해야 한다는 것이다. 예를 들어 위장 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은 발효 음식의 산도가 위벽에 자극이 될 수 있어서 섭취를 줄이거나 피하는 것이 좋다. 또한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 사람들은 특정 발효 음식을 피해야 하며 유제품의 경우 유당 불내증이 있는 사람에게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 결론적으로 삭힌 음식은 적절히 섭취하면 우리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엄청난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 그러나 이러한 음식을 선택하고 섭취할 때는 개인의 건강 상태와 취향에 맞게 신중하게 고려해야만 한다는 점을 명심해야 한다. 적절한 양과 다양성을 유지하며 발효 과정을 거친 음식을 안전하게 즐기는 것은 건강한 식생활을 유지하는 데 중요하다. 삭힌 음식의 풍부한 맛과 건강에 좋은 특성을 즐기면서 동시에 그 속에 숨겨진 위험 요소를 이해하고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필요하다. 두 번째 이야기. 어느 날 일상적인 삶의 한가운데서 예상치 못한 건강 문제에 직면하게 된 지수는 자신의 면역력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되었다. 사실 그녀는 최근 몇 달 동안 감기에 자주 걸리고 작은 상처도 잘 낫지 않아 고민이 많았다. 그래서 무엇보다 면역력을 높이는 법에 대해 공부하기로 마음먹었다. 지수는 먼저 전문가들의 의견을 구하기 위해 서점에서 면역력과 관련된 여러 권의 책을 사서 읽기 시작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자연적인 식습관을 통해 면역체계를 강화할 수 있다는 내용이었다. 책에서는 면역력을 높이기 위한 첫걸음으로 식단을 재구성할 것을 권장하고 있었다.
지수는 그 조언을 따르기로 결심했다. 가장 먼저 지수는 식단에서 가공식품을 최대한 줄이기로 했다. 매일 먹던 인스턴트 식품과 과자를 멀리하기로 마음먹은 지수는 처음에는 좀처럼 손이 가지 않는 것이 힘들었다. 그러나 곧 그녀는 신선한 재료로 요리하는 즐거움을 알아가기 시작했다. 신선한 채소, 과일, 그리고 견과류를 많이 섭취하면서 몸의 변화를 조금씩 느끼기 시작했다. 특히 지수는 콩류와 식물성 단백질을 중심으로 식단을 구성하게 되었고 그녀의 식탁에는 매일 녹황색 채소인 브로콜리, 시금치, 그리고 다양한 종류의 베리가 빠지지 않았다. 아침마다 블루베리를 곁들인 오트밀 한 그릇을 만들어 먹고 나면 몸이 더 활기차고 가벼워지는 기분이 들었다. 또한 매일 다른 색깔의 채소를 골라 요리하면서 눈도 즐겁고 건강도 챙길 수 있었다. 지수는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체내에서 항산화 작용을 돕는 비타민씨와 같은 필수 영양소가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래서 매일 아침 열심히 감귤을 챙겨 먹었고 비타민 D가 풍부한 음식인 연어도 주기적으로 요리해 먹었다. 몸속의 염증을 줄이고 면역 세포를 활성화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는 소문을 들었기 때문이다. 이러한 변화를 통해 지수는 점차 얼굴빛이 밝아지고 잔병치레가 줄어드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다. 주변에서는 그녀의 변화에 대해 궁금해했고 지수는 적극적으로 경험을 공유하며 면역력의 중요성을 알리게 되었다. 이렇게 건강한 식습관을 실천함으로써 지수는 비로소 면역력을 되찾고 행복한 일상을 누리게 되었다. 그녀는 다시는 지나친 가공식품에 의존하지 않겠다고 결심했고 스스로의 변화에 대해 뿌듯함을 느꼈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가을 차가운 바람이 불기 시작할 무렵 나는 한층 더 건강한 삶을 위해 면역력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 고민하고 있었다. 많은 사람들이 환절기마다 감기에 걸리곤 했기에 나는 면역력을 강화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기로 했다. 인터넷을 뒤적이던 중 슈퍼푸드라는 용어가 자주 눈에 띄었다. 슈퍼푸드는 영양소가 풍부하고 건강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식품들을 일컫는 말이다. 이 목록을 본 순간 나는 이것이 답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나는 슈퍼푸드 리스트를 작성하고 이를 통해 면역력을 높여보기로 결심했다. 먼저 앉은 자리에서 가장 먼저 발견한 것은 마늘이었다. 마늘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을 가지고 있어 면역력 강화에 아주 도움이 된다고 했다. 마늘을 아침마다 생으로 먹기 시작했는데 그 특유의 톡 쏘는 맛에 처음에는 적응하기 힘들었지만 점차 익숙해지면서 주변 사람들에게도 이를 권유하기에 이르렀다. 또 다른 발견은 생강이었다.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면역 체계를 촉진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고 했다. 나는 몸을 데워주는 생강차를 매일 마시는 습관을 들였다. 생강이 들어간 음료는 그 특유의 향과 맛으로 인해 마실 때마다 기분이 상쾌해졌다. 그리고 다음으로 나는 베리류에 대해 알게 되었다. 특히 블루베리와 아사이베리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효과적이라 했다. 나는 가까운 시장에서 블루베리와 아사이베리를 많이 사서 매일 아침 스무디로 만들어 마셨다. 이 과정을 통해 나는 혼자서도 다양한 레시피를 개발할 수 있게 되었고 시간이 지나면서 피부가 생기 있어지는 것을 느끼며 더욱 열심히 베리들과 친해졌다.
이외에도 나는 요거트, 녹차, 녹황색, 채소들, 그리고 각종 씨앗과 견과류 등도 챙겨 먹었다. 특히 요거트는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하여 장 건강에 도움을 주고 자연적으로 면역력을 강화할 수 있다고 했다. 나는 요거트를 직접 만들어서 즐기며 주말에는 이러한 음식들을 활용하여 친구들과 슈퍼푸드 브런치를 즐기기도 했다. 이렇게 나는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기 위해 다양한 슈퍼푸드를 경험할 수 있었으며 그 과정을 통해 나는 몸이 점차적으로 바뀌어감을 느꼈다. 흔히 돌아오는 계절병에도 쉽게 영향을 받지 않게 되었고 더 나아가 나만의 라이프스타일 변화로 이어지게 되었다. 이 경험을 토대로 나는 면역력이 단순히 약을 통해서만이 아닌 일상의 식단과 생활 습관을 통해서도 충분히 강화될 수 있음을 깨달았다. 결국 이러한 노력들은 단순히 내가 건강을 지키는 것을 넘어서서 주변 사람들과 이 정보를 나누며 함께 건강을 개선하는 의미 있는 여정으로 자리 잡게 되었다. 이 이야기는 면역력 강화에 대한 내 개인적인 경험의 작은 여정이었지만 나와 같은 고민을 가진 사람들에게 작은 영감이 되기를 바란다. 네 번째 이야기. 바쁜 일상을 보내고 하루가 저물어가며 피곤이 쌓여만 가는 어느 날 저녁이었다. 회사에서의 긴급 회의가 길어지고 교통체증까지 겹쳐 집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늦은 시간이었다. 한숨 돌리고 눕고 싶었지만 잠이 쉽게 오지 않을 것 같은 불안이 엄습해왔다. 잠들기 전에 머리도 식히고 긴장된 몸을 풀어주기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몇 달 전 친구가 추천해준 숙면을 위한 오 분 스트레칭이 떠올랐다. 친구는 이 스트레칭이 얼마나 효과적인지 강조하며 잠들기 전에 오 분이 다음 날의 피로를 좌우할 수 있다 는 말을 했었다. 그 무심코 들었던 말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나는 조용히 침대 옆에 매트를 깔고 천천히 스트레칭을 시작했다. 제일 먼저 목을 풀어주었다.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서 긴장되어 있던 목과 어깨가 서서히 부드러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천천히 고개를 좌우로 돌리고 위아래로 기울이며 숨을 깊게 들이마시자 마치 목의 긴장이 조금씩 녹아내리는 것 같았다. 그 다음은 가벼운 요가 동작이었다. 캣카우로 시작하여 척추의 긴장을 풀어주는 것이었다. 매끈하게 등을 아치 형태로 만들었다가 천천히 가라앉히면서 숨쉬기가 조금 더 쉬워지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아마도 이러한 동작이 몸의 긴장을 자연스럽게 풀어주는 데 한몫하는 것일 터였다. 다리 근육을 풀어주기 위해 바닥에 앉아 다리를 앞으로 뻗고 전굴 자세로 호흡을 깊게 하며 상체를 앞으로 숙였다. 조금씩 깊게 자세를 낮출 때마다 허벅지 뒤쪽에서 느껴지는 근육의 당김이 자연스럽게 풀리는 느낌이었다. 그리 길지 않은 시간이었지만 마치 피로가 조금씩 가벼워지는 것 같았다. 마지막으로는 누워서 두 다리를 벽에 올리고 벽다리 자세를 유지하며 심호흡을 했다. 처음엔 어색하게 느껴졌던 이 자세가 온몸을 가볍게 하고 하체의 피곤을 덜어주는 기특한 순간을 제공했다. 몸의 혈류가 잘 순환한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이런 동작 하나하나가 과연 효과가 있다는 생각이 머리를 스쳤다. 스트레칭을 마치고 나니 몸이 릴렉스되는 것뿐만 아니라 마침내 나의 마음도 차분해졌다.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고 침대에 누울 즈음에는 머리가 베개에 닿자마자 깊은 수면으로 떨어지게 되었다. 더 이상 뒤척이지 않고 평온한 꿈속으로 빠져들 수 있었다.
그날 밤 나는 지친 몸과 마음이 얼마나 간단한 습관으로도 회복될 수 있는지 깨닫게 되었다. 잠들기 전 오 분의 작은 실천이 가져다준 큰 평화로 다가오는 날들도 쉽게 피로에 지치지 않을 수 있을 것만 같았다. 이러한 스트레칭 이야기는 나 혼자만의 비밀이 아닌 나와 같은 피로에 지친 이들에게 하나의 백신처럼 소문이 퍼지면 좋겠다는 마음이 들었다. 매일 야근에 시달리며 피로에 지친 친구에게도 이 이야기를 전해주었다. 조금은 미심쩍어하던 그도 며칠 후에는 고맙다는 메시지와 함께 스트레칭의 효과를 톡톡히 경험했다고 했다. 결국 이 간단한 스트레칭이 하루를 마무리하는 가장 좋은 습관으로 자리 잡게 되었다. 이 스트레칭은 잠들기 전에 보물 같은 시간이 되었다. 시간이 지나면서 나만의 작은 의식이 되어갔으니 하루 끝에 나 자신에게 주는 가장 큰 선물이기도 했다. 결국 숙면을 위한 오 분의 스트레칭은 단순한 동작의 나열이 아닌 하루의 피로를 씻어내고 새로운 내일을 맞이하기 위한 몸과 마음의 준비였던 것이다.